귀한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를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과 마지막 씨름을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씨름했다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구약의 야곱이 떠올랐을 겁니다. 씨름이 끝난 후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할 때 여러분, 구약에서 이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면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뜻이죠. 얼마나 복되고 놀라운 이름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 chosen people, 선택받은 백성을 뭐라고 부르냐면 야곱의 새로운 이름을 따서 이스라엘이라고 또 부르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표현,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이걸 어떤 의미로 야곱에게 주셨을까라는 거죠.
야곱도 그렇지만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안에 세상적인 인간적인 욕망이 다 있습니다. 높아지고 싶고 많이 가지고 싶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인간적인 욕망들이 다 있다라는 거죠. 신앙 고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신앙은 고백하지만 정말 우리 마음이 원하는 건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게 또한 우리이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야곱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얍복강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얍복강에 왔는데도 여전히 야곱은 야곱의 모습 그대로 있었습니다. 자기는 건너가지 않고 자기 앞에 아내들을 먼저 보냅니다. 자식들을 먼저 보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죠. 밤새 씨름을 합니다. 여러분, 무엇과 씨름을 했겠냐라는 거예요. 씨름 끝난 이후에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고 에서 형을 만날 때 모습을 보면 무엇이 달라졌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 안에 있는 그 욕망과 씨름을 하는 거예요. 내가 높아져야 되고 내가 많이 가져야 되는 그 인간적인 욕망과 씨름을 해서 이겨야 되는 거죠. 강을 건너기 전에 내 안에 있는 욕망을 죽여야 된다라는 거죠. 씨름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욕망과 씨름에서 이기는 자가 예수의 사람입니다. 그래야 내 안에 예수만이 높아지고 그래야 예수의 뜻이 내 삶 가운데도 이루어진다라는 말이죠. 지금 우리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것 때문에 가는 거예요. 왜요? 주님 마음에도 주님이 원하셨던 게 있습니다. 뭡니까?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는 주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인간적인 원함이죠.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엇을 씨름했겠습니까? 그렇죠. 내 안에 있는 인간적인 욕망, 이 생각을 씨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기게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세상적인 욕망, 인간적인 욕망을 온전히 씨름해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겟세마네라는 단어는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가트와 슈트만이라는 단어인데, 이 가트라는 것은 기름을 짜는 틀이에요. 슈트만은 올리브 열매입니다. 그래서 감람산이잖아요. 그렇죠? 감람산이라는 뜻이 뭐냐면 올리브 열매로 기름을 짜는 틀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기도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마가복음은 이렇게 표현하지 않지만 누가는 자기 글을 쓰면서 문학적인 상상력을 동원합니다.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처음 마가복음을 받아 읽는 분들은 아, 겟세마네 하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모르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그렇죠. 올리브 열매로 기름을 짜는 틀이 있는 곳이 겟세마네라는 의미거든요. 이걸 가지고 누가는 이렇게 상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기도하실 때 땀이 나는데 어떻게 해요? 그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마치 올리브 열매가 올리브 틀 안에서 기름이 짤 때 기름이 떨어지듯 그렇게 우리 주님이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 당시 올리브 열매로 기름을 처음 짜서 나오는, 오늘날로 말하면 virgin olive oil이겠죠. 그 당시만 해도 성전에 불을 켜는 걸로 제일 좋은 기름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사람이 먹는 식품으로도 쓰고, 또 다음에 짜서 나오는 건 약으로도 만들고, 또 마지막 거는 여러분 기름을 다 짜고 짤, 처음 넣어서 짜여진 그 올리브가 마지막까지 있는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건 땔감으로까지 쓰는 거죠. 우리 주님이 바로 그렇게 기도하셨다라는 거. 자기의 온 삶을 마치 틀 안에 들어가서 올리브 열매들이 다 짜서 퓨어 올리브 오일이 나오듯이 우리 주님이 그렇게 짜여지셨는데 마지막까지 내 삶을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 프로이드는 아, 이 삼이라는 숫자, 예수님이 세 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렇죠? 세 번째 제자들에게 왔는데 제자들이 계속 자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삼이라는 숫자를 우리 인간의 삶에 그대로 적용을 했는데, 첫 번째가 유년기와 청년기, 계절로 따지면 봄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장년기, 여름입니다. 그리고 노년기, 가을과 겨울입니다. 여러분, 프로이드가 뭐라고 말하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청년의 때가 아름답다라고 말하는데 프로이드는 아니라는 거죠. 프로이드는 언제가 가장 아름답냐면 인간이 죽는다는 현실 앞에서 판단하고 실천할 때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이해를 했죠. 사람이 언제 실수를 합니까?
내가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영원히 앉아있을 것처럼 생각하고 아니 내려고 하려고 할 때 그때 실수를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두지 말아야 될 수는 수를 쓰는 거죠. 그래서 끌려서 내려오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인간이 언제 하나님을 처음 찾습니까? 아담의 아들 셋이 아들을 놓는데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짓습니다. 그 에노스라는 뜻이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인데, 그걸 깨달았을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처음 찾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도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내 뜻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는 기도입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기도를 통해 기도의 정석을 배워보는데, 우리에게도 우리의 원함이 있습니다. 주님도 당신의 원함을 올려드렸죠. 그러면 뭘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내가 원함과 하나님의 응답이 부딪힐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게 진정한 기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주님 닮아서 내 원함이 있지만 내 원함이 하나님의 응답과 부딪힐 때는 하나님의 응답을 붙드는 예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마치 기름이 짜여지듯 그렇게 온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기도를 올려드렸듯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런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주일 아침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